호이안 골목에서 사라진 여성. 자신도 모르게 XX를 남겼던 것. 한국인 여성 여행자가 베트남 호이안에서 실종됐다. 그녀는 한 달 살기 브이로그를 찍는 중이었고 마지막 영상엔 이렇게 남겨져 있었다. 호이안 골목은 정말 아름다워요. 낮보다 밤이 더 신비롭네요. 그리고 영상은 밤 10시 12분에 종료됐다. 다음 날 오전. 그녀는 숙소에서 사라졌고 방 안엔 핸드폰과 짐이 그대로였다. 수상한 점은 숙소에서 발견된 카메라 SD카드에 남아있던 영상 파일. 편집되지 않은 원본이었다. 그녀가 노란 벽 앞 골목에서 셀프캠을 찍고 있을 때 멀리서 누군가 그녀를 쳐다보는 장면이 거울 유리에 미세하게 비춰졌다. 그 인물은 관광객처럼 보였지만 탐정은 영상 속 구도의 이상함을 느꼈다. 바로 그녀가 영상을 찍을 수 없는 위치에서 촬영된 구간이 7초간 포함돼 있었다. 그 구도는 그녀가 스스로 찍을 수 없는 각도, 즉 누군가가 그녀의 카메라를 잠시 손에 넣었다는 뜻이었다. 탐정은 그 장면을 분석해 촬영된 골목 벽화의 일련번호와 CCTV 위치를 대조했고 그 근처 골목에 수리 중인 창고에서 그녀를 발견했다. 범인은 현지인 가이드로 혼자 여행 온 여성만을 노려 야간에 접근해 납치하는 전과가 있었다. 경찰은 그녀를 어떻게 찾아냈을까요? 1. 골목 벽화 코드를 대조해 위치를 특정함. 2. 가이드 명단과 SNS 접속 기록 분석. 3. 영상 속 거울 반사 인물의 얼굴을 확대해 특정. 4. 마지막 카드 사용 기록을 추적함. 정답은 1번. 카메라에 찍힌 의도치 않은 구도 속 벽화 일련번호가 위치 추적의 핵심이었다. 그녀는 납치되기 직전 자신도 모르게 단서를 남겼던 것이다. 구독과 좋아요는 진실을 추적하는 힘이 됩니다.